지금부터 두 달간 제가 달리기 훈련한 영상을 보실 텐데요. 코로나로 인해 한 반년 정도 달리기를 쉬다가 하프마라톤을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어, 십 킬로미터부터 차근차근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영상 바로 보러 가볼게요.
오늘은 일단 삼 킬로미터를 목표로 한번 뛰어볼 거예요. 그래서 며칠 동안 삼 킬로미터로 뛰고 점차 점차 늘려서 어, 네, 더 늘려보려고요. 너무 오랜만에 뛰어서 조금 힘들어서 중간에 잠깐 쉬긴 했는데 그래도 한 이십 몇 분 만에 삼 킬로미터 뛰었어요. 오늘도 아직 첫 주차기 때문에 삼 킬로미터만 뛰고 집에 들어갈 생각입니다. 그러면 저는 뛰고 오겠습니다.
지금 달리고 들어왔는데요. 달리던 도중에 핸드폰이 꺼져버려가지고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어, 정확히 기록은 못했는데 다행히도 이거 그 스포츠 밴드를 들고 가가지고 얼마 뛰었는지는 나와요. 여기에 사 점 일 킬로미터가 나왔는데 달린 거는 한 삼 점 이, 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달렸고, 그리고 집으로 걸어오는데 그 걸은 그 거리까지 다 들어가가지고.
오늘도 삼 점 이 킬로미터를 뛰었고요. 어, 오늘은 그래도, 어, 이틀 전보다 훨씬 덜, 어, 배가 아프고, 어, 확실히 페이스 조절도 하는 것도 더 괜찮아졌어요. 오늘 조금 늦게 나와서 날씨가 조금 어두운데요. 이런 시간대 입 벌리고 뛰면 여기는 날파리들 진짜 많아서 입으로 다 들어가요. 그래도 view는 이쁘답니다.
오늘도 다 뛰었는데요. 삼 점 영삼 킬로미터 뛰었어요. 근데 오늘 날이 좀 어두워서 그런지 날파리가 엄청 많아가지고 눈에도 묻고 코에도 들어가고 입에도 들어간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도 달리기를 완주했습니다.
오늘은 추석 연휴인데요. 저번 주에 너무 달리기를 못해서 일도 바쁘고 몸 컨디션이 안 좋아서 달리기를 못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약간 반성하는 차원에서 사 킬로미터 조금 넘겨보려고 합니다.
아, 네. 오늘은 약속한 대로 어, 사, 사 킬로미터를 넘게 뛰었는데 딱 한 삼, 사 점 공삼 킬로미터를 뛰었어요. 그래서, 어, 오늘 뛰고 나니까, 어, 몸 상태가, 오! 뭐가 지나가요. <laughs> 오늘 뛰어보니까 몸 상태가, 어, 꽤 괜찮은 것 같아서 다음에는 조금 더 늘려서 사 점 오 킬로미터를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.
어, 어디 나갔다 와가지고 오늘 화장한 상태고요. 음, 날씨가 금방이면 비 올 것 같은 날씨긴 한데 삼십 분 안에 비가 안 오겠죠? 그래서 빨리 뛰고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와우, 바람이 엄청 불어요.
어, 오늘은 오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. 오 킬로미터. 박수. <laughs> 오 킬로미터를 뛰었고, 어, 뛰고 나서 느낀 점은 일단 무릎이 살짝 아프고, 근데 막 심한 정도는 아니고, 어, 아직 힘은 남아 돌아서 다음번에는 육 킬로미터를 도전해볼 거예요.
오늘도 한번 달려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저번에 오 킬로미터 뛰고 자신감이 조금 붙어서 슉. 오늘은 육 킬로미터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할 수 있겠죠?
네, 여러분, 어, 뛰다가 핸드폰이 방전이 돼가지고 지금 급하게 집에 들어와서 인증을 하는데요. 어, 오늘 아까 뛰는 거 보여드릴게요. 보이나? 육 점 육 킬로미터 이게 반대로 돼 있긴 한데 육 점 육 킬로미터라고 써있는데 육 킬로미터 딱 맞춰서 오늘 뛰었고요. 육 킬로미터? 그리고 나머지 영 점 육 킬로미터는 집으로 걸어오는 그런 거리였습니다. 생각보다 막 힘들진 않았고요. 오늘 뛰다가 되게 좋은 노래도 많이 듣고 옆에 반대편에 뛰던 아저씨가 막 화이팅! 그래가지고 되게, 음, 힘을 받아서 뛰었던 것 같아요.
어제 제가 육 킬로미터를 뛰었는데 오늘도 육 킬로미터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이 뛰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화이팅!
오늘도 다 뛰었는데요. 어, 연속으로 너무 갑자기 계속 많이 뛰어서 그런지 오늘 뛰다가 다리랑 배가 좀 아팠어요. 그래도 육 점 이 킬로미터는 뛰긴 했는데 중간에 잠깐 멈춰서 스트레칭을 한번 해주고 했었어요. 다리가 쥐에 나, 쥐가 날라 그래서. 그래서 일단은 내일은 쉬어보고 그래도 조금 힘들면 조금 더 쉬다가 다시 장거리를 뛰어볼 생각입니다.
아침 지금 열 시, 오전 열 시인데 오늘 한번 칠 킬로미터를 목표로 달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며칠간 다리가 아파가지고 음, 쉴까 했는데 일단은 뛰러 가보겠습니다. 어, 여러분, 어, 다리가 아프거나 몸이 좀 오늘은 뛰면 좀 무리다 라고 할 때는 그냥 쉬어주세요. 저처럼 무리해서 뛰지 말고. 저는 이렇게 좀 걷다가 살짝 다시 뛰고 좀 며칠간은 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어.
저번에 어, 다리 아파서 제대로 못 뛴 이후로 일주일 동안 안 달렸어요. 너무 몸이 지친다 싶으면 쉬어주는 게 좋은 것 같고 더 무리해서 길게 장거리를 뛰었다가는 더 큰 부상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일주일 동안 푹 쉬어줬고요. 다행히도 종아리가 덜 아픈 것 같아서 오늘 뛰러 나왔는데 음, 얼만큼 뛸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근데 오늘 최선을 다해서 뛰어볼 생각입니다.
네, 지금 확 많이 어두워졌죠. 왜냐하면 오늘 엄청 많이 뛰었어요. 생각보다 못 뛸 줄 알았는데 충분히 쉬고 뛰니까 오늘 칠 점 오 킬로미터나 뛰었어요. 어, 지금 상태로 봐서는 더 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오늘은 집에서 미리 스트레칭을 하고 나와가지고 밖에서 스트레칭하는 건 없고요. 음, 오늘은 그냥 최대한 많이 뛰어볼 생각입니다. 그럼 오늘도 화이팅! 오늘도 달리기를 마무리했고요. 많이 어두워졌죠? 어, 오늘은 최고로 진짜 많이 뛰려고 노력을 했는데 팔 킬로미터, 팔 점 일 킬로미터를 뛰었어요. 네, 그래서 오늘 또 마무리를 했고, 음, 어, 다음 주에는 십 킬로미터를 뛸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
이번 주 안에 십 킬로미터를 다 뛰는 거였는데 일단 오늘은 뛰면서 상태를 보고 뛸 수 있으면 뛰고 못 뛰면 적당히 연습하는 차원으로 뛰려고 합니다.
네, 오늘은 어, 육 킬로미터 딱 뛰었는데요. 뛰다가 약간 살짝 무릎이 살짝 삐걱거려서 뭐 무리하지 않기로 하고 육 킬로미터 뛰고 끝냈어요. 어, 근데 다음 주에는 시간이 비는 시간이 좀 많을 것 같아서 <laughs> 어, 다음 주에 십 킬로미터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대망의 십 킬로미터를 도전하는 날입니다. 잘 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오늘 도전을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지금 제가 칠 킬로미터를 뛰었는데 과연 나머지 삼 킬로미터를 뛸 수 있을까요? 지금 너무 힘들어요. 그래도 저번에 팔 킬로미터 뛰었으니까 팔 킬로미터 넘으면은 또 힘이 나겠죠? 그러면 마저 뛸게요. 엄청 어둡죠? 여러분, 제가 십 킬로미터를 드디어 뛰었습니다. 십 킬로미터를 마무리했고 일단은 이번 주는 좀 쉬고, 그리고 이번 주는 좀 쉬고 그 다음부터 이제 십오 킬로미터를 목표로 훈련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